여러분 안녕하세요. 후스파파입니다. 요새 유튜브 영상을 많이 올리지 못해서 댓글이나 메일로 걱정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우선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걱정해 주셨던 것처럼 무슨 일이 생긴 것은 아니에요. 요즘 참 바쁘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제 본업이 공인중개사이자 중개법인 대표이기 때문에 우선 회사 운영을 열심히 하고 있고요. EBS 온라인과 아동권리보장원이라는 기관에서 각각 교육 영상 제작에 참여하고 있는 것도 있어요. 또 우리 공인중개사 분들을 위해서 두 군데의 온라인 교육회사와 강의 영상도 제작하고 있습니다. 공인중개사를 위한 실무교육 강의예요. 하나는 다니쌤께서 곧 오픈하시는 인클이고요. 또 하나는 콜로소입니다. 그 중에서 콜로소의 강의가 바로 오늘 지금 이 시간부터 사전 예약에 들어갑니다. 콜로소 강의는 25분에서 30분 정도의 분량으로 총 20강입니다. 공인중개사 실무의 초급부터 중급까지의 전체 과정이 이번 콜로소 강의 안에 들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광고에 대한 얘기로 시작해서 효율적인 상담을 하는 요령, 고객을 계약으로 이끌어가는 과정에서의 요령, 우리 공인중개사들만의 효과적인 조율 방법, 그리고 이번 콜로소 강의에서는 특히 계약서 작성 과정에 많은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미성년자와의 계약, 외국인과의 계약 과정, 법인과의 계약 진행 방법, 신탁부동산의 이해와 올바른 계약 진행, 대리계약, 단기계약, 전대차 계약, 시설비와 권리금 계약까지 여러분이 실무에서 만나실 수 있는 거의 모든 계약 상황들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하는 것이 FM적인 방법이고, 현장에서 이 FM이 불가능할 경우에 실무에서는 어디까지 우회해서 계약할 수 있는지 이론을 무시하지 않되 철저히 실무 위주의 강의, 여러분이 실무에서 뭔가 아리송할 때 그때그때 바로 적용하실 수 있도록 철저히 공인중개사의 실무 위주로 강의를 구성했습니다. 한 2년 남짓 유튜브 활동도 해왔기 때문에 그동안 유튜브에서 한 번씩은 짤막하게 다뤘던 이야기들이기도 해요. 하지만 유료 강의인 만큼 좀 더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세심하게 다듬고 적절한 예시와 내용을 좀 더 붙여서 우리 공인중개사 업무의 전 과정을 우리 업무의 시간 순서에 맞게끔 하나하나 따라오실 수 있도록 준비해 봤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과정들 안에 저만의 팁과 노하우도 낭낭하게 넣어놨습니다. 강의는 이런 분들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우리 중개업에 이제 도전하려는 분이나 이제 막 시작하신 초보 공인중개사분들, 체계적인 교육을 받지 못해서 성과가 잘 안 나오고 있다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 내가 지금 뭘 해야 할지 잘 모르겠고 약간 매너리즘에 빠져 계시는 분들, 은퇴 후에 공인중개사를 꿈꾸고 계신데 이 업무에 대해서 미리 한번 파악해보고 싶은 은퇴 예정자분들, 그리고 직원들에게 체계적인 교육을 해주고 싶은데 정리가 잘 안 되고 계신 우리 개업공인중개사 대표님들, 이번 콜로소 강의가 이런 분들께 큰 힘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유료이기 때문에 비용이 발생하는 강의지만 제 강의를 통해서 평생 단 한 건의 계약만을 더 하신다고 해도, 또는 단 한 건의 중개사고를 피해갈 수 있다고 해도 결코 아깝지 않은 금액이 되리라 생각해요. 강의 금액은 제가 관여하지 않고 콜로소에서 책정하게 됩니다. 많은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수요를 파악하고 적정 금액을 판단한다고 해요. 강의가 정식으로 오픈되는 날은 9월 17일 금요일이고요. 그 전까지는 사전 예약 기간입니다. 다만 사전 예약 초창기에는 얼리 버드 특전이 있다고 해요. 이 얼리 버드 특전이 적용되는 기간 동안 사전 예약을 통해서 결제하시는 분들께는 콜로소에서 할인율을 아주 크게 적용해 준다고 합니다. 며칠간의 얼리 버드 특전이 끝나면 할인율이 점점 작아지고 금액이 차츰 올라가면서 정식으로 강의가 오픈되는 9월부터는 상대적으로 할인율이 아주 적다고 하니까요. 제 구독자님들 중에서 강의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얼리 버드 특전이 적용되는 초창기에 예약하시는 것이 좀 더 저렴할 것 같네요. 콜로소의 제 강의는 이렇게 찾아가시면 됩니다. 온라인에서 콜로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상단에 있는 카테고리에서 창업 재테크를 클릭하시면 이곳에서 이번 제 콜로소 강의에 대한 모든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20년 가까이 중개업이란 한 우물만 파오면서 참 많은 계약들을 진행했고 많은 일들을 겪었어요. 또 동시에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고 코칭해왔죠. 그 모든 지식과 경험과 노하우를 어떻게 해야 좀 더 체계적이고 쉽게 전달할 수 있을까 많은 고민을 하면서 세심하게 강의를 준비해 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셔서 저희 노하우를 공유 받으셨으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은 다 구독자 여러분들의 관심과 응원 덕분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강의를 통해서 저희 모든 노하우를 공개해드리는 것 저는 준비가 됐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오늘부터 시작된 사전 예약을 통해서 9월 17일 콜로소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